예, 심동보자유애국TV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나라가 참 어수선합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이 대한민국은 정직이란 단어가 그 실종되어 가고 있습니다. 예, 뭐 며칠 전에 중부 전선에 어, 육군 지피를 향해서 북한이 총격을 도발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우발적이다, 어, 우발적 사건으로 몰아가기 위해서 군이 참 어, 거짓말과 거짓말을 계속 있다가 자가당착에 빠지는 지경에까지 이르렀고요. 또 얼마 전에 또 뭐 일본군 위안부 문제가 뭐 거기 시민단체 대표하고 또 무슨 어, 할머니하고 간에 서로 이게 저 어, 비난이 본부를 이뤘는데요. 뭐 여러 가지 그 언론에서도 어, 보도를 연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완전히 위안부 팔이를 한 거예요. 예? 이 정권이 어, 이 정권 이전부터 그 소위 좌파, 종북 좌파 세력에 의해서 위안부 팔이를 해서 돈벌이 한 거야. 예, 그게 거의 드러나더군요. 그리고 그, 그 뭐, 모 할머니 아주 젊게 보이는, 어, 아흔 두 살이라고 그러는데요. 그분 할머니도 위안부가 아니라는 이야기를 또 했어요. 이거 시, 시민단체 대표가 이분에 그분이 더불어시민당 비례대표로 국회에 지금 국회의원 당선자잖아요. 국회의원 당선자예요. 한 달만 지나면 그냥 국회의원이에요. 그런 분이 어? 삼십 년 동안 같이 활동한 그 할머니를 아, 이 위안부가 아니라는 또 이야기를 하고 말이죠. 할머니는 거기서 성금 들어온 거 이런 거 투명하지 않고 돈도 주지 않고 개인적으로 썼다. 뭐 이런 주장들이 왔다 가는데 한마디로 얘기해서 굉장히 막 두 사람 옳고 그런 걸 떠나서 제가 보기에는 아주 거짓말과 거짓말로 해서 그 불쌍한 할머니들을 그 팔아가지고요. 위안부 팔아가지고 정치적 그 이득을 취하고 금전적 이득을 취한 집단이에요. 보니까 아주 나쁜 집단이죠. 예? 그 뭐 최근에 또 뭐 조국, 어제는 뭐 조국 부인이 뭐 구속돼 있다가 석방이 되고, 뭐 석방될 조건도 없어요. <laughs> 그럼 조국은 또 법정에 좀 출두를 처음에 이제 법정에 나간 뭐 이런 게 나오고, 그다음에 여야 뭐 원내대표가 이제 뭐 경선에서 바뀌고 뭐 이래가지고 정치권이, 근데 하여튼 대한민국이 굉장히 그 어지러운데, 어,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군에서 오래 있었으니까 이 군의 좀 이게 정직 문제를 좀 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제가 저 저는 참 행복하게 군대 생활을 한 것 같아요. 사관학교 포함하면 삼십육 년을 해군에서 생활을 했는데, 저는 이게 군에 생활하면서 요즘 군대처럼 뭐, 어, 사실을, 사실을, 사실을 아닌 거로 속이고 이런 거는 전혀 필요를 느낀 적이 없습니다. 예. 그냥 정직하게 성실하게 열심히, 예? 근무하면은 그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시대에 군생활을 했어요. 그런데 요즘 보니까 대한민국 국군이 뭐 저 뭐 지금 그 저 대부분 다 후배들이잖아요. 후배들 보면 정말 딱합니다. 딱해. 야, 저런, 어? 저런 상태에서 저 군에 어떻게 생활할까? 저는, 어, 지금 군대에서는 어, 거의 근무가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왜? 계속 자기 스스로를 속여야 되니까. 나 자신을 속이지 않으면은 생존을 못하는 그런 분위기니까, 그런 환경이니까. 어떻게 이런, 이런 군이 이렇게 자기 자신을 계속 속여가면서 또 부하를 계속 속여가면서 나, 나아가서는 국민까지 속여가면서 임무를 수행해야 되느냐 이거야. 저는 이게 안타깝게 그저 이번에 어, 지난 오월 삼일 북한군이 중부전선에서 우리 육군 삼 사단 지피를 향해서 총격 도발을 했지 않습니까? 총격 도발을 했는데 이것이 가지고 이게 왜냐면 이게 제가 저 이 년 전에 그게 천구백, 이천십팔 년 어, 사월 이십칠일 남북 첫 정상회담이 했잖아요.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간에 판문점에서 만나가지고 판문점 선언이 노고할 때, 그리고 그리 그 해 구월 십구일 날 남북 간의 평양에서 남북 군사 합의서가 체결됐잖아요. 그때 제가 딱 그랬어요. 사일칠 판문점 정상회담 전에는 이거는 쉽게 이거 북한이라는 것도 맹시하지 않고 한반도 비핵화 뭐 이런 식으로 합의하면 이건 완전히 사기당하는 거다. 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된다 해서 제가 이걸 실제 유튜브 방송을 첫 방송을 그걸 했다니까요. 했는데 구월 십구일 날 평양에서 체결한 남북 군사 합의서는 이거는 완전히 거의 준항복 문서다. 내가 보기에는 북한이 초안을 잡고 우리는 제대로 검토도 안 하고 이걸 성급하게 합의해 준 거다 하는데, 최근 확인해 보니까 그, 그 말이 맞더구먼요. 어? 합참 뭐 당시 작전본부장이나 뭐 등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하루 전날 그 저 북한에서 어? 그, 그 군사합의서 초안을 받았다는 거 아니야. 제대로 검토도 못하고 단지 단서 조항만 해가지고 이건 뭐 필요하면 이걸 다시 수정할 수 있다. 이 정도로 문항 이어가지고 합의해버린 거야. 그 누가 이거 시켰냐 이거야. 문재인 대통령 정권이죠. 문재인 정권. 문재인 대통령과 청와대 국가안보실 정의용 이런 사람들이 국방부 합참 뭐 국방부장 가서 그렇게 합의하세요. 이거 그냥 합의해 주세요. 이렇게 했죠. 시충팔고 그렇죠. 예? 근데 그때 제가 합의할 때 이거 휴전선에서 총성이나 포성 한 방만 울리면은 이거는 끝난다. 이 합의는 완전 휴지 조각이 된다. 이렇게 경고한 적이 있습니다. 있는데 이게 사실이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문재인 정권이 이, 저 이번에 총격 도발에 대해서 한사코 우발적 오발로 그냥 오발에 의해서 이렇게 일어난 거로 하나의 해프닝으로 몰고 가려는 게 그 왜냐면 이거를 사실이면 이거는 군사합의가 위반되거든요. 군사합의서가 자체, 자체가 원천 무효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국방부 합참에 시켜가지고 이거 우발적 어, 오발이다. 우발적으로 그냥 오발로 해가지고 생긴 거다 해가지고 그렇게 하라 하니까 막 합참은 이게 아닌데 계속 그 거짓말 하는 거야. 자, 북방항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내지 일 점 구 킬로미터 이게 저 지피가 이렇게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중간에 군사분계선이 있고. 근데 첫째 거짓말은 고사총 유효 사거리가, 사거리가 일 점 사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어? 일 점 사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요 안에 오기 전에까지 못 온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근데 국회에도 이게 저 제출한 게 북한 고사총 십사 점 오 밀리미터 고사총 유효 사거리가 대공 때는 공중으로 쏠 때는 일 점 사 킬로미터지만은 지상으로 해서 공격할 때는 쏠 때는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유효 사거리가 최대 사거리는 한 오 킬로미터 되고요. 이거 국회에 제출한 게 명확해. 근데 이게 국회에서, 국회에다가 너희, 저, 합참에서 제출한 데 이렇게 돼 있지 않느냐 하니까 이건 뭐 합참에서 또 이거 국회에 이걸 다 확인해 봐야 된다. 어? 이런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야, 참. 거짓말 이런 식으로 했, 했는데 이거 이제, 음, 탄로가 났단 말이에요. 근데 또 거짓말 또 해. 현장 지휘관 판단하에 경고방송과 사격을 했다. 어? 이랬어요. 그리고 현장 지휘관은요, 저도 지피 합참 정보작전 과장 할 때 지피 검열 나가서 지, 처음으로 지피를 한 가봤어요. 현재까지 유일하죠. 지피 들어가기 힘드니까.
근데 지피장이 중위예요, 중위. 진피, 그게 지피장은 한, 그 지피 안에 항상 근무하는 상시. 근데 그 현장 지휘관은 지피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현장 지휘관은. 그래서, 그런데 지금 알, 알고 보니까 실제로는 지피장이 아닌 사단장한테 보고를 해가지고 사단장 명령하에 경고방송 및 사격했다는. 그럼 뭐, 이거 거짓말이잖아요. 현장 지휘관 판단 경, 어? 그 국민들이 듣기에는, 어, 그 뭐, 참 이번에 군이 소신껏, 어? 바로 그냥 그걸 했구나, 조치를 했구나, 현장 지휘관 판단에. 근데 아니야. 이거 거짓말이야. 어, 이거 또 거짓말했어요. 또 있어요. 이제 거짓말 해가지고 이게 안 통하니까, 어? 언론에서도 비판이 많고 말이죠. 이게 계속 정부가 이 정권이 코너에 몰리니까 대북 감청을 통해서 우발적 오발정을 포착했다. 이렇게 또 발표를 했네요. 예? 감청, 대북 감청을 해, 통해가지고. 이게 뭐냐면은, 이게 특수정보죠. 에스아이, Special Intelligence. 그게 특수정보는 언론에 허, 이렇게 흘리면 안 돼요. 대북 감청 이 정보는요, 특급 비밀이에요. 특급 비밀. 그러니까 이게 군, 제가 군에 있을 때도 장교라도 이거, 이 정보를 알 수가 없어요. 예? 아주, 어, 이거 에스아이 정보 취급 인가자만 이걸 저, 알 수 있다니까요. 저는 이거 저 에스아이 정보 취급 인가가 장성들의 육해공군 장군 또는 제독이 아니고는요, 에스아이 정보를 인가를 가진 사람이 거의 없어요, 장교들은. 군 내에서도 이렇게 엄중하게 다루는 이 첩보를 민간인에 이게 완전 언론 공개해버려서 합참에서. 어, 북한 이거는 이번 에스아이 첩보를 이거 저 감청을 해보니까, 어? 무슨, 어, 전방지역 북한군이 총기 관리에 더욱 신경 쓰라는 등의 통신을 주고받았다는 고 이게 감청을 했다. 이 이야기를 한 거예요. 완전히 이거 이제 거짓말이 계속 탄로나니까 그, 어, 그 진짜 곤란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에스아이 정보까지 팔아먹고 있는 게 군에서. 이러면 안 되죠. 예? 군대가. 그 다음에 그 전에 말이죠. 무슨 거짓말, 뭐 소소한 거짓말을 주도했는데 북한군 근무 교대 시간이 하고 이게 총격 시간하고 같아가지고 오발이 있을 때. 아니 무슨 근무를 일곱 시에 근무 교대를 하는데 총격은 일곱 시 사십일 분에 나서 뭐 근무 교대 끝나고 이미 새로운 어?
조가 이게 배치됐을 때 아니겠어요? 그런데 하여튼 이거 뭐 어떻게 좀 약간 인간성이 있다 볼, 볼 수 참 너무 구차하지 않습니까? 아, 그 다음에 짙은 안개로 시정이 한 일 킬로미터밖에 안 됐다. 시정이 일 킬로미터가 뭐 짙은 안개 그, 그런 게 저시정이라고 저는 인정하고 싶지도 않아요. 예? 바로 코앞이 안 보이는 정도가 농무가 그런 이거는 일 킬로미터면요 거의 다 보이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일 킬로미터면 이 정도까지 보인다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까지 북한군. 그리고 이 초소 지피 같은 거는 물체가 크기 때문에 흐릿하게 다 보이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아주 이런 구차한 변명을 하고 있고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제발 저 군에 있는 우리 후배님들한테 부탁하는데요. 후배 장군들, 제독들, 그 다음에 장교들 정직하셔야 됩니다. 예? 미군 어, 장성들이 매년 그 뭐 미국에서는 여론조사를 하는 모양이에요. 가장 국민들이 에, 존경하는 집단이 뭐냐 하면 거의 부동의 일 위가 장군 집단, 장성, 제독, 그러니까 장성들을 가장 존경하는 집단. 그, 그 이유가 뭐냐? 뭐 여러 가지 자기 희생하고 국가를 지키고 뭐 이런 게 있지만은 정직, 정직. 정직하기 때문에 가, 가장 존경하는 이유가 그렇게 논답니다. 근데 하여튼 이게 오월 육일 날, 아, 그 다음에 이제 북한이 하나 더 한 게 있는데요. 오월 육일 날 그 서해 그 군산 서방에서 옛날에도 군산 한참 위에서 훈련하는데 남북 군사합의 때문에 덕적도 이북에서 그 훈련을 못 하잖아요. 제대로. 그리고 해공 비교적 그 중규모 합동훈련을 모처럼 했는데 우리나라 언론에 보도도 안 됐어요. 이걸 북한이 알고 맹비난을 해서 맹비난을, 예? 뭐 그러니까 이게 총격 도발에 대해서 사과라든가 해명이라든가 뭐, 어? 그다음에 뭐 재발 방지를 뭐 약속을 한다든가 이런 게 일체 없고 오히려 우리 쪽으로 해서 훈련하는 걸 가지고 이거는 합동훈련 이걸 그 저, 저, 저 덕적도 이남에서 서해 그 지난번 합의한 그 이남에서 한 거거든요. 그런데도 북남 군사 합의에 대한 전면 역행이고 노골적 배신이라고 규정을 하고요. 모든 것이 이천십팔 년 북남 순회회담 이전의 원점으로 돌아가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리고 군사적 대결이 극치고 절대 스쳐 지나갈 수 없는 엄중한 도발, 이렇게 공갈쳤어요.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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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누굽니까? 이게 통일부 김연철 장관이라는 작자는 아무런 북한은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나오고 있는데 판문점 개낙을 재개를 추진하겠답니다. 유월 달부터. 이 상태입니다. 예. 그러니까 여, 여러분 지금 저 국방부 합참 현역 그 장병 여러분, 이렇게 이게 엉뚱한 짓을 하고 있는데 북한은 북한대로, 우리 정부는 정부대로 이렇게 정신 나간 짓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계속 거짓말 하시게 하셔가지고 총격을 받고도 그 보복도 제대로 안 하고 항의도 제대로 못하고 말이죠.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계속 거짓말 하시겠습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미국 장성들이 미국 국민들부터 항상 매년 존경받는 주유가 정직이라면 정직. 우리 자신에게 거짓말하는 것은 국가적, 군사적 정직의 죽음이다. 예. 그러니까 군대가, 군인이 거짓말하는 것은 바로 군대의 죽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뭐 미국에서 이거 많이 쓰는 이야기인데 <clears throat> 데이비드 더블유 어, 바르노, 바르노 어, 중장, 어, 육군 중장이 유에스에이 육군 중장이 이런 말을 했는 모양이에요. Lying to ourselves, the demise of military integrity. 그러니까 우리 자신에게 거짓말하는 것은 군사적 정치, 정직의 죽음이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거짓말하지 마라. 거짓말하면 군대가 죽는다. 어, 그런 뜻이에요. 적과 싸우기도 전에 먼저 죽는다. 이런 뜻이라 이거야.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이상 예, 마치겠습니다.